아, 오늘 학교에서 있었던 일. 자, 어떤 새끼가 자꾸 풀이 죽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존나 존나 표정 보면은 막, 어, 뭐야 저, 아, 흑흑이었구나. 아, 어, 존나 풀이 죽어 있는 거예요. 어, 표정 보면 막, 뭐, 어, 막 바로 옆에 있는 창문으로 막 뛰어내릴 것 같았어요. 존나. 어, 존나. 어, 진짜, 진짜, 아, 진짜 뭔가 아무, 나는 아무 생각도 하고 있지 않나, 않다. 나는 아무 생각도 없기 때문이다. 표정이 뭔가 삶의 의욕이 사라진 듯한 느낌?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 위험하다 해가지고 쌤한테 말하려고 했- 했는데 그 새끼가, 내가, 그래서 제가 또 심성이 착한, 조- 심성이 존나 착하지 않, 않습니까? 뭐야. 심성이 착하죠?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친구에게 다가갔습니다. 친구야, 뭐, 친구야, 친구야, 뭐가 고민이니? 아, 여기 왔었더니, 튀어, 씨발. 친구야, 친구야, 뭐가 고민이니? 했는데, 아, 몰라. 뭔가 오늘은 기분, 오늘은 뭔가 기운이 없다, 이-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어, 씨발, 이 새끼가 원래 이러던 새끼 아니거든요. 울- 원래 이 새, 이런, 이러던 새끼가 아닌데. 그래가지고, 음, 괜찮아, 다 말해봐. 나한테 말해봐. 어, 차였니? 어, 이러, 이렇게도 물어보고 했는데, 아, 게임, 내가 롤을, 어, 하는데, 음, 그 계속 들어줬어요. 존나 못해. <laughs> 이 문장부터 존나 웃긴 거야. 와, 이 문장부터, 내 존나 못해. 이 문장부터 존나 웃긴 거예요. 웃음 참으면서 계속 들어줬죠. 그냥 내 친한 친구니까. 의리. 얘가 계속 들어, 아우, 계속 들어줬어요. 아, 얘가, 얘가 예전에는 롤 말고 스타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는 이제 롤을 해야, 롤을 계속 해야 되나, 아니면 스타를 해야 되나, 갈림길을 선 거예요, 얘가. 그, 그게, 씨발, 그게 고민이었던 거예요. 그게, 아니, 족같은 새끼가 그게 고민이었어요. 한심한 새끼. 아, 그래, 존나 진아, 진로나, 존나 심각한 건 줄 알았거든요. 와, 씨발, 게임 문제였더라고. 존나 이해가 안 됐어요. 내가 게임들 좋아하지만. 그래서 계속, 일단 계속 들어주기로 했죠. 그럼 둘 다 하면 되잖니. 했는데, 와, 내가 둘 다 못해. 이 새끼는 존나 뭐가 문제인지 진짜 모르겠어요. 둘 다 못한다는 거예요. 그냥 게임을 접으면 되지. 아니, 일단 계속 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는 원래 질 게임은 하는데, 뭐 게임에 재미가 없다. 게임을 하지마, 병신아. 말하고 싶었어요, 솔직히. 일단, 아, 그래. 그러, 그러니까 스타 해볼 생각 없어. 아, 이 새끼 게임, 자기 하는 게임을 꼬드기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내가 스타를 해볼게 한번 해가지고 달래, 달래줬어요. 그랬더니, 너는, 애, 그랬더니 애 새끼가 갑자기 존, 존나 활기가 띄면서, 어, 그래, 넌 무슨 종, 무슨 종족을 하고 싶더니? 그러니까, 제가, 어, 저그를 하고 싶다고 했어요. 얘가 저그가 예, 예전에 주종족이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와, 나 씨발 인간이 그렇게 말을 잘하는 줄 모르겠, 몰랐어. 와, 진짜 진짜 소름 돋았다니까? 그때가 어, 미술 시간이었고 자습 시간이었거든요. 와, 한 시간 내내 그 얘기했어요. 뭐 저그의 특성은 뭔지 조, 테, 어, 진짜 스타 족도 못하, 못할 것 같이 생긴 새끼가. 와, 씨발. 와, 내, 나 그 계속 때문에 나 미치는 줄 알았잖아. 와, 쌤도, 그 쌤도 못 막았음, 진짜. 뭐 온다. 와, 놀라가지고 내가. 야, 내 위에 뭐 있는 것 같다? 됐다. 가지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한 시간 동안 이게 어, 저그에 대한 강의를 들었어요. 진짜 족도 못할 것 같이 생긴 새끼한테. 진짜. 와, 나 인간이 그렇게 말을 잘하는 줄 몰랐어. 진짜 놀랍, 놀랍다. 인간의. 인간의 한계는 도대체 어딘, 어디까지인가. 와. 다음에는 씨발 내가 카트라이더로 존나, 존나 열심히 아부리 될 거임, 진짜. 똑같이. 아, 그랬더니, 뭐, 결국에는 뭐, 화색을 띠더라. 얼굴, 표- 얼굴빛이 돌아왔더라. 근데 좋은 일 한 거 같아. 음, 진짜. 오늘의, 그거, 교훈. 존나 풀이 죽어있는 새끼한테는 가지 말자. 그런 새끼들이 있어, 무서움. 음, 하여튼, 그래도 스타는 해볼 거임. <laughs> 어, 그 사, 그 일 때문인지 그 새끼랑은 말이 잘 통함. 음, 이상함. 다이아를, 뭐야. 올라가자. 님들 학교에는 무슨 다른, 뭐, 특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밤인데? 좆됐다.
아, 비 온다. 맞네. 내 집. 특기 그런 거 없어요? 어, 우리 학교는 뭐 특이 과목으로 막 국어가, 어, 국어란다. 영어, 아, 그 뭐였더라? 그래요. 그 중국어 배우거든요. 와, 중국어를 배우거든요. 어, 돼지다. 근데 와, 내가 왜 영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왜 중국어를 배워야 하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 씨발, 내가 왜 중국어를 여기서 배우, 쳐배우고 있지? 아니, 솔직히, 오, 씨발. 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 내가 왜 영어도 못하는데, 내 한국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왜 중국어를 배우고 있지? 아, 이상했었음 좀. 왜 내가, 왜 도대체 여기서 이 지랄을 떨고 있어야 되는 거지? 왜? 어, 이 새끼 위험해요. 가지마요. 그래가지고, 아유, 그, <laughs> 애들이, 어, 어, 씨발, 뛰어. 핫, 사륜안, 핫, 하, 씨발년들. 하, 하, 사륜안. 하, 하. 어, 뭐야, 문 어디야? 야, 씨발, 문 어디야? 야, 문 어딘데? 문, 문, 문. 문이 없다, 문이 없다, 문이 없다! 문 어디다 만들었더라? 여기구나. 짠. 사자. 아, 씨발! 족같은 새끼들, 진짜. 아니, 무슨. 아, 침대가 있으면 자면 되지, 아. 일단, 침대 하자. 와, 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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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냐, 이렇게. 오케이. 됐다. 일단, 이거 화로하고, 좀 보내고, 석탄도 좀. 철, 철. 뭐, 이거 맞냐? 됐다. 일단, 화로 들어봅시다. 아, 번개 존나 무서워. <laughs> 아, 번개 무서워요. 아, 아, 나 진짜, 나 집에서 번개 치는 것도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어, 어, 뭐야, 나 귀에서, 어, 이어폰 끼고 있었더니 귀에서 좀비 소리 들려. 어, 씨, 창문에, 창, 창문에 좀비. 하여튼, 여러분, 번개 치는 거 안 무서워요? 아, 진짜 무섭더라. 그냥, 존나 무서움. 모르겠음. 이 인간의 본능인 것 같아, 내가 볼 땐. 진짜 인간은 진짜 뭔가, 뭐, 갑자기 큰 소리가 나, 난다, 뭐, 그러거나, 그러면은 좀, 아싸, 잔다. 그러면 좀 뭔가 겁을 먹는 것 같아. 움츠러드는 것 같아, 진짜. 무서워요. 뭐야?
애들 죽는다, 이제. 이제, 뭐 하러 가지? 아, 비트 씨앗 있죠? 비트코인. 아, 예. 아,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별장 지어드릴게요, 제가. 어딨지, 또? 음, 이거면 됐죠? 자, 자, 라, 라, 라. 이거 빼놓고, 아니다. 신기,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리죠. 기본 좀 팁. 오, 다 자랐다. 이거 수확하자. 라, 라, 라. 음흠, 음. 야, 어떤 새끼야, 나와. 야, 씨발, 나와. 야, 어떤 새끼야, 이거 밟으래. 야, 어떤 새끼냐, 이거, 야, 어떤 새끼야, 이걸 밟았냐. 야, 나와. 아, 호박씨. 아, 이거 바꾸면 안 되는데. 아, 존나 귀찮아. 아, 씨발, 다 들고 와야 돼. 아, 괭이. 괭이 들고 와야 돼. 아, 족같은 새끼들. 야, 어떤 새끼야 밟았어, 저거. 음. 아, 씨발. 자꾸 헷갈린다, 키. 아, 욕을 안 하기로 했는데, 또 하게 되네. 아, 또 자랐어. 호박씨. 이거를 다 자라, 자라놓으면은 편해요, 나중에. 호박 같은 거 자랄 때도 편하고, 따로 관리할 필요도 없고. 나이스. 이러면 이제 다 자라면 이 옆에 노란색이 따다다다 이렇게 있는 거지. 아, 이거 꺼야지, 이제. 아, 존나 맑다, 뭔가. 거미는 선빵을 안 쳐요. 예전에 여기서 개지랄 들었죠, 우리가. 예. 제 기억에도 그랬을 거예요. 거미는 이제 여기 이제 낮에는 이제 존나 온, 온순한 동물이에요. 선빵을, 선빵 치면은 먼저, 선빵을 치면은 공격하고요. 이제 안 친다. 먼저 안 친다. 그러면 공격을 안 해요. 얘. 상당히 신사적인 동물이죠. 음흠. 됐다. 나 물. 어? 어, 잘 왔다. 여기는 이제, 이제 비트를 심지. 자, 어? 뭐지? 어? 비트가 싫어지네. 어? 뭐야? 아. 저 사탕무의 다른 이름이 비트예요. 빨간색 무. 비트, 아마 내, 내 기억에 그럴 겁니다. 상식엔. 어, 진짜, 그럴, 그럴, 그럴걸요, 아마? 비트 맞을 거임, 아마. 자, 이제 여기다 좀 한 번 더 밭을 갈고, 됐다. 비트를 심어줍니다. 내 기억에 맞는데, 좀 더 번식을 하자.
이게 비트일 거예요, 아마. 사탕무 이거 못 먹을 거예요, 아마. 아, 먹을 수, 먹을 수 있, 있지 아마? 뭐냐, 왜 사탕무 씨앗이 왜 그대로 나오? 아, 이거는 좀 기다려. 아, 여기 있구나. 아, 됐다. 기다리죠 이제. 오케이, 이제 사탕무, 사탕 나, 아, 사탕 남아난다. 이건 어, 요, 여기 아니야? 어떻게 들어가더라? 어떻게 들어가더라? 문이 어디? 이? 창문 깨고 왔나 내가? 여기 어떻게 들어가? 문 다시 만들어야 돼? 어디 보자. 저기 있다. 아, 존나 귀찮게 만들어놨네 내가. 얌. 저 하얀색도 저번에 건드렸다가 참교육 당했죠? 막, 어, 진짜 무서워요. 건들지 마요. 부수고, 아! 씨앗, 씨앗. 농사를 짓자 이제. 음, 아, 씨발. 아, 아, 잘하는데 존나 오래 걸린단 말이야. 아, 개빡친다. 랄랄라. 이제 우리 주식은 이제 빵이에요, 빵. 저, 자, 저기 우유도 그 수확할 수 있나? 소들은 저 그대로인가 음식? 아, 뭔데 이거? 아, 어떤 새끼야? 나와, 나와, 나와. 음흠, 음흠. 됐다. 수확 끝. 아, 하나 남아있네. 진짜 끝. 나가자. 이거는 뭐 부숴놔도 되지 않을까 근데 하나 비워놔도 될 것 같은데. 아, 씨. 됐다. 가자. 여기 몬스터가 들어올지도 모르니까 혹시 누-, 누가 알아? 와, 야, 밀 존나 없네. 야, 생각, 야, 생각보다 안 보여. 별장 하나를 만들 거, 이제 별장을 만들 거예요. 어디에 만들지? 호숫가 밖에 만들어야지. 가끔씩 밖에 나가고 싶을 때 풀들에 둘러싸여서 낚시를 해야지 이제. 아, 전 좀, 음, 좀 이제 싸우지 않고 전, 전 좀 평화로운 삶을 살고 싶어요, 좀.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해줬니 이거? 자, 이거 어떻게 하냐? 여기 빠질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넣어줍니다. 아니다, 물. 물이 필요해. 일단 물 넣어줘요. 버섯이 두 개니까 시도는 두 번 할 수 있어. 이제 버섯을 심어줘요. 크, 이제 어? 야, 왜 이게 나와? 어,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야, 이거 나오면 안 돼. 어, 이거 아니야. 이게 아닌데? 아, 씨발, 언제 다 캐? 불 지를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그거 뭐 있잖아요, 그거. 예전에. 예전에 존나 유명했었는데? 내가 마크에서 심심할 때 집 짓기 귀찮으면 이거 했는데? 랜덤인가? 아, 존나 캐기 어려워. 캐기 존나 오래 걸리네. <clears throat> 불편. 아, 이제 내 집, 우리 집 이제 지도상으로 보니까, 아, 겁나 안락해 보인다. 인정? 야, 버섯 왜 이리 많아? 독버섯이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어, 봤는데? 예전에도 이거 했고, 아는데, 이거. 씨발. 아닙니다. 버섯. 자, 버섯 일부러 만든 거예요. 음, 족같, 아니야, 아, 멋지네요. 자, 소 이거 먹나요? 안녕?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따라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하! 아, 이게, 이 역시 있는 사람은 이렇게 소도 개새 목장을 짓자. 그럼 우리는 이제 기다려보렴. 아, 씨발. 내 어떤 새끼야? 내 어떤 새끼야 여기 구멍 뚫어놨냐? 안 돼, 소야, 소야, 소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거기 들어가면 조진다, 진짜. 울타리를 들고 오자. 와, 나 저기, 와, 저기 빠졌을 때, 와, 존나, 아유, 아니, 이제, 뭐 그냥 판 거면은, 아, 이 정도 떨어지고 끝나게 되는데, 존나 계속 떨어지는 거야. 와, 저, 와, 겁나 놀래가지고. 시겁했다. 이 정도 되면 멈추겠지. 안 멈춤. 어, 어. 어떻게 만들더라? 자, 또 까먹어버리는. 이 마우스가 한 발 늦게 움직여. 아니, 이런 존만 게임. 아니야, 나 아직 집 와서 카트도 안 켰음. 음. 아, 이거 아닌데. 반대, 뒷박, 대가리, 받고, 저 떨어져. 이렇게 되는데.
병신인가? 됐다. 오케이. 이제 심으러 가자. 아, 저 새끼 또 물에서 뭐해? 야! 아니, 씨발. 아니야. 참자. 밖으로. 밖으로 나가버리고. 오케이. 좋았어. 여기다 이거 설치하고. 아, 해진다, 이제. 어떻게 하지? 이것만 가두고, 소만 일단 치우고. 소 존나 세지 않을까? 야, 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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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야, 소 씨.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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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해지면 우리 둘 다 뒤져. 그렇지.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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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소야, 따라와, 소야, 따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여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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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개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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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소새끼가 이거. 아, 대가리가 안 돼. 못 들어오는 거야, 이 새끼? 와, 골 때리는 이 새끼를 만나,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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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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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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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존만한 새끼. 아, 꺼져, 조까. 안 해. 안 해! 잘 거야. 아, 씨발. <laughs> 아, 이 개빡치게 하네. 내려가자, 그럼. 문 열고 자버리기. 아, 개빡치네. 와. 저 뭐야, 소 덩치가 커서 못 들어오는 거야? 그거 다시 가보자. 목축업의 시작인가? 음. 소소. 안녕, 야. 얘야. 일로와. Follow, follow me. 일로와. 여기 들어와. 그렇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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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걷자. 음, 꺼져 줄까? 없어. 너한테 줄 거 없어요. 다음에 울타리를 딱. 그리고 이거는 딱. 음, 줄까? 자, 너한테 줄 밀도 없어. 음, 꺼져. 와, 나 진짜 개쓰레기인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야, 이 길까지 막아버리네 이거. 이제 풀 먹어? 물 줘야 되나? 뭐 맞냐 이리. 자, 이렇게 식구가 한 명 더 늘었죠. 양도 저걸로 튀겨지나? 근데 이렇게 먹을, 이것만 먹을 순 없어. 낚시를 해볼까? 아, 씨발, 하나 더 켰어. 어, 이번엔 좀 느긋하게 살자.
이거는, 이게 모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모험기가 아니라 이거는 생존기예요, 여러분들. 이게 내가 어떻게 살지 내 맘이라고. 저는 존나 느긋하게 살 거예요. 존나 현실에선 못했었던 것, 못했던 것들. 존나 느긋하게 하면서 살 거야. 어, 결혼 모드도 추가해볼까? 어, 제이, 제이의 삶을 살아보자. 개꿀잼. 야, 컨텐츠 나왔는데 안 와. 뭐가? 그치. 이제 양을 한 마, 뭐, 뭐 하나 더 데리고 오자. 찔까? 뛰어. 야, 우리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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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난, 그,